영으로 갑니다. 어떤 얘기냐면 사인 삼 엑스 이렇게 제가 썼잖아요. 답이 삼이죠. 삼인 이유를 내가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 사인 삼 엑스라는 놈이 삼 엑스로 근사하지 않니? 라고 얘기하지 않았던가? 그럼 얘를 천천히 생각해봐. x가 영으로 가면 이 동그라미는 영으로 간단 말이지. 즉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 영으로 가잖니? 사인은 동그라미로 빠져나와. 그렇지 않니? 즉 에프엑스가 영으로 가는 순간 사인 에프엑스는 뭐로 근사하는 거예요? 에프엑스로 근사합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이해돼요? 이해되는 거예요? 얘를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 x가 영으로 갔죠? 사인 삼 엑스가 있잖니? 그럼 분모에 삼 엑스를 깔아. 곱하기 삼 이렇게 할 거란 말이야. 그럼 또 천천히 해볼까? 남들 하는 것처럼 삼 엑스를 치환하고 싶은 거야 지금. x가 영으로 가는 순간 삼 엑스 또한 영으로 가지 않겠니 이렇게? 그럼 동그라미가 영으로 가면 동그라미면 사인 동그라미니까 얘는 일로 갈 거 아니겠니 이렇게. 그 일 곱하기 삼이니까 삼이라고 하지 않겠어요? 그것을 중간 생략한 거라고. 구조를 봐봐라. 여기에 있는 동그라미가 영으로 가는 게 분명하다면 어차피 사인은 일 차와 근사하는 놈이니까 x라면 x, 이 엑스면 이 엑스, 삼 엑스는 삼 엑스 이랬을 거 아니야. 에프엑스면 에프엑스로 갈 거 아니겠어요? 이해된 거예요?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영으로 갈 때 sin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로 근사합니다 라고 볼 수 있어요. 약간 이해됐음? 그러니까 분자에 있는 것이 x가 영으로 가면 여기는 네모 박스 있잖니? 이게 영으로 가기 때문에 이 사인 함수가 있잖아. 그 그대로 네모로 근사할 거라고. 에프엑스가 영이니까. 그래 너는 삼 엑스 세제곱 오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로 근사할 거예요. 조심해. 영분의 영꼴이야. 그죠? 답 얼마예요? 사야 일이, 사야 이분의 삼이야. 사지? x가 영으로 가면 앞에 있는 게 매우 급격하게 영으로 빨리 막 죽을 거 아니야. 확 죽어버렸잖아. 남는 건 너분의 너잖아. 사. 됐죠? 그래요. 삼 다시 십이 번. 무리 안 하네, 내가? x가 일로 갑니다. 사인 일 빼기 루트 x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있대. 그냥 하면 되는데 일단 치환할게. 치환할게. 어색해하지 않게 치환해볼게. 치환을 할 때 어떤 것을 치환하는 게 좋겠냐면 이거를 치환해보는 게 낫겠지. 괜찮아? 그러면 일 빼기 루트 x 얘를 치환을 했어요. t라고. x가 일로 다가가. 그러면 t는 영으로 갔겠죠. 여기까지 이해할 수 있어요? 영으로 갔겠죠. 그럼 너는 limit t가 영으로 갔을 거야. 이렇게. 그러면 제곱해보자. 그러면 제곱해보면 일 빼기 x가 t의 제곱이 돼요.
이렇게 씁니다. 사인에다가 너를 t로 치환했으니까 t로 바꾸고 일 빼기 x가 t제곱이니까 어, t제곱에다가 앞에 마이너스를 달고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래요? 그럼 답이 얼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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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하잖아. 이렇게 놀면 안 되잖아. 이게 아니잖아. 얘가 얘는 t로 치환했으니 이거를 표현하러 가야 되는데 얘를 하려면 루트 x가 일 빼기 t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x를 쓸 거면 일 빼기 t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됐죠? 일단 해봐요. 그러면 limit t가 영으로 갔을 거래. 사인에다가 여기는 t였대. 얘는요 x 빼기 일이래요. 그러면 이거부터 계산하자. x 빼기 일은요 일 빼기 t의 제곱에다가 빼기 일 했대. 일, 일은 날라갈 거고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t제곱 이랬대. 일단 그냥 써볼까? 마이너스 이 티에다가 더하기 t제곱이래. 이제 어쩌지?
사인
답이 얼마일 것 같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왜냐면 여기 있는 것이 t로 근사할 거잖아. 이렇게 t로 근사하는데 x, t가 영으로 가면 급격하게 영으로 죽어버릴 거 아니야. 빨리 영으로 죽으니까 요거밖에 남지 않는다고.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요. 십삼 번. 아유, 열심히 썼는데. 영분의 영꼴인 거 확인됐죠? 답은? 일. 일. x, 이 엑스, 십 엑스. 주로로 곱하면 똑같잖아. 왜? 그렇잖아요. 넘, 넘어가도 돼요? 음, 넘어갑니다. 십사 번. 아, 이제 설명. 노트 펴라.
별, 별거는 없어요. 그 계속 우리가 미적분 원에서부터 다뤘던 게 함수의 극한이 영분의 영꼴을 많이 다루잖아요. 이유는 미분의 정의가 영분의 영꼴의 극한으로 정의를 했기 때문에 그거 위주로 다루거든요. 그러면 수능 문제에서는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초월함수에 그렇게 많이 다루지 않아요. 특정한 몇 개만 다루게 되는데 논술에서는 좀 많이 다루는 편이에요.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일단 연구는 해봐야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되는지. 됐어요? 연구를 일단 해보자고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따로 떼서 해보자. 뭐 별거 없어. 초월함수에서 천천히 해보죠. x를 무한대로 보냈댄다? x분의 엘엔엑스가 있댄다? 조심해라. 또 반갑다 친구야 하고 틀리지 말고. 답이 뭘까요? 영. 왜냐고? 엘엔엑스가 이렇게 생겼죠? 제가 로그함수 설명할 때 말이다. 로그함수가 증가함수인 경우 x를 무한대로 보내면 함수값이 커져요. 증가함수니까요. 커지는데 얘가 되게 완만하게 커지지 않니? x가 무한대로 가면 저 멀리 거의 상수함수랑 거의 상수함수랑 비슷하게 아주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것 같지 않니? 근데 x를 무한대로 때리면 얘는 따박따박 위로 올라가는 새끼잖아요. 그럼 두 개의 차이가 계속해서 커지죠? 분모가 훨씬 더 큰 무한인 거지? 영이에요. 할 수 있겠어요? 응? 일단 좀 직관적으로 먼저 파악해봐. 두 번째, 너는요? 왠지 무한대일 것 같지 않니? 이의 x승의 그래프를 그려보면요, 얘가 이렇게 생긴 증가함수야. 이 점 칠일팔 이팔 이렇게 되는 거니까 증가함수잖아요. x가 무한대로 가면 되게 많이 커지는 거죠. 되게 많이 커질 거라서 아, 너보다 네가 훨씬 더 큰 무한이구나, 무한대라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 그래.
증명하라 그러면 대형사고야. 손 못 대. 이의 x승분의 x 이게 있단다? 너는 뭘 것 같니? 영이야. 왜냐면 이게 훨씬 더 큰 무한일 것 같거든요. 이게 영이 돼요. 할 수 있겠어요? 그래. 증명하는 거는 조금 나중에 하고 일단 직관적으로 바라보자고. 네 번째 limit. 요거는 증명해야 된다. 아쉽게도. 또 반갑다 친구야 해라. 또. 또 고맙다고 일을 해라. 영분의 영꼴 아니잖아. x가 영으로 갈 때만 일인 거잖아. 답은? 영. 얘는 증명해야 돼. 근데 일단 좀 바라봐보자. sin x라는 놈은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값을 갖고 있는 이런 함수예요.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거든. 그럼 여기는 갖고 있는 값은 가장 커봐야 일이고요. 가장 작아봐야 마이너스 일이야. 근데 분모는 계속 커지지. 엄청나게 큰 거보다 숫자가 된다는 얘기잖아요. 커봤대자 이렇게. 그러니까 영일 것 같아요. 그래 보이죠? 얘는 증명해야 돼. 이제 교과과정에 있는 얘기니까 얘는. 그러면 sin x라는 건 항상 범위를 갖고 있는 놈이란 말이야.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이고 범위, 극한값, 샌드위치 정리 기억나죠? 그러니까 sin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가지고 있는 놈일 거라고. 그러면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소리는 이게 양수잖아. 이쪽으로 가는 거잖아. 그래서 x가 양수의 세계에서만 바라봐도 나는 될 것 같단 말이야. 양쪽을 x분의 일을 곱해요. 마이너스 x분의 일, x분의 부등호만 변함이 없을 거 아니겠니? sin x, x분의 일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x를 무한대로 보내요. limit x를 무한대로, 요 정도까지는 교과과정에 있는 얘기이기 때문에 요 정도 수준까지는 나와요. 그냥 보셔야 됩니다. 너는 영이고 너는 영이고 영이 몇 명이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됐어요? 졸리니? 그래, 피곤하겠지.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x분의 코사인 x 마찬가지 방법으로 하면 영이었겠죠? 코사인 또한 최대값이 일이고 최소값이 마이너스 일, 여기 왔다리 갔다리.